기독교의 대사회적 영향력이 쇠퇴하고 있는 지금 한국교회의 지도자 양성 시스템을 점검하는 포럼이 마련됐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한국 신학교육의 현주소를 냉철하게 성찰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국교회의 회복과 갱신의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명기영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기독연구원 느헤미야가 한국 신학교육의 현실과 과제를 모색하기 위한 포럼을 열었습니다. 신학교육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포럼에는 이만열 숙명여대 명예교수와 황창기 전 고신대 총장, 일산은혜교회 강경민 목사가 발제자로 나섰습니다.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의 원장 김형원 목사는 포럼에 앞서 한국교회의 지도자 양성 시스템을 돌아보고 신학교육의 미래에 대해 모색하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며 포럼 개최의 목적을 밝혔습니다. 이만열 교수는 한국 신학의 새로운 미래를 기대한다라는 제목의 강연에서 한국 교회의 규모에 비해 그만큼의 사회적 영향력을 갖지 못한 원인에 대해 교회와 세상을 분리해 생각하는 이분법적 신앙이 기독교인들 사이에 크게 자리 잡고 있어 많은 크리스찬들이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교 문화권인 우리나라의 복 중시 사상이 기독교를 기복신앙으로 변화시키는 원인이 됐다며 이는 성경에서 말하는 팔복과도 맞지 않는 왜곡된 복사상으로 교회로 하여금 사회를 변화시킬 힘을 잃게 만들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종말론이 모든 신학의 출발점이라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황창기 전 고신대 총장은 기존 신학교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제목의 발제에서 신학의 출발점과 성경 연구의 근본은 창조론이 아닌 종말론이라며 성경적 종말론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새 창조 왕국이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목회 현장에서 바라본 신학 교육에 대해 발제한 강경민 목사는 신학대학 학생들에 대한 소그룹 모임 활성화 그리고 멘토 제도의 정착이 필요하다며 이는 학생들의 신학적 기본 소양을 증대시켜 실제 목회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또한 강 목사는 평신도 신학교육을 목사 배출 과정과 완전히 분리해 평신도가 교회를 섬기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교육을 중점적으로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발제 후에는 각 발제자들이 이날 주제에 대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GoodTV뉴스 명기영입니다.